한국이 체코에 최소 이십사조 원 규모의 원전을 수출할 수 있는 기회가 열렸습니다. 이천구 년 아랍에미리트 바라카 원전 수주 이후 십오 년 만의 성과이며 원전 수출 역사상 역대 최대 규모입니다.
체코 정부는 신규 원전 건설 사업의 우선 협상 대상자로 한수원을 선정한다고 발표하였습니다.
체코 정부는 남부 두코바니 지역에 천 메가와트 규모 원전 이 기를 짓는 사업의 우선 협상 대상자로 한국 수력원자력 컨소시엄을 선정했다고 지난 칠월 십칠일 공식 발표했습니다.
K tomu dodám jednu věc, která je důležitá. Korejská nabídka byla lepší prakticky ve všech hodnocených kritériích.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후 이 년 넘게 진행됐던 체코 원전 수주 경쟁은 대한민국의 발전회사 한국수력원자력과 원전 강국 프랑스의 국영전력회사 이디에프의 이 파전으로 치러졌는데요. 이 경쟁에서 대한민국이 최종 승리를 차지한 것입니다.
우리 원전은 세계 최고 수준의 기술력과 또 안전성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우리가 가진 예산에 맞게 적기에 시공하는 능력, on time, on budget, 이것은 전 세계 어느 기업도 흉내낼 수 없는 우리 원전 기업만의 경쟁력입니다.
탈원전 정책을 완전 폐기하고 원전 산업 부활에 매진해온 정부와 함께 한국 수력원자력과 민간 기업으로 구성된 팀 코리아의 노력이 올해 최대 성과를 이뤄낸 것입니다. 상업용 원전을 최초로 건설한 원전 본산지 유럽에서 우리나라가 처음 원전 사업을 수주함으로써 이천삼십 년까지 원전 십 기를 수출한다는 정부의 목표에도 한 발 가까워진 건데요. 이로 인한 경제적 효과는 엄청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체코 신규 원전 사업과 같이 대형 원전 건설 계약을 수주할 경우 국내 기업들의 해외 진출을 통해 새로운 시장을 개척할 수 있을 뿐 아니라 수많은 일자리를 창출하여 국가 경제 성장에 크게 기여할 수 있습니다.
유럽 시장 진출에 처음으로 성공한 한국 원전 산업의 저력은 무엇인지, 그리고 현재 원자력 에너지에 전 세계가 주목하는 이유는 또 무엇인지 그 궁금증들을 하나하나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먼저 원자력 발전이 무엇인지, 어떤 특징과 장점이 있는지 좀 더 자세히 알아보고자 현재 한국원자력학회장을 맡고 있는 정동욱 에너지시스템공학부 교수를 만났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가장 먼저 원자력 에너지를 통해 전기를 만드는 원리가 궁금한데요.
화력발전 같은 경우는요, 화력발전은 석탄을 떼거나 아니면 가스를 떼는 건데, 엘엔지를 떼는 것인데, 거기서 나온 열 에너지 갖고 증기를 만들어서 터빈을 돌리는데, 원자력은요, 바로 이 우라늄이 이제 핵분열을 일으킬 때 나오는 그 에너지 갖고서 그 열을 이제 증기를 만들어서 돌리는 거라서 그 원리는 같아요. 그러니까 처음에 에너지 소스만 다른 것이지요.
원자력 발전 과정은 대략 이렇습니다. 먼저 원자로에서 원자력 연료인 우라늄의 핵 분열을 통해 발생된 열이 물을 약 삼백이십 도씨의 고온으로 데웁니다. 이렇게 데워진 물은 증기 발생기에서 고온 고압의 증기로 전환되고, 이 증기가 터빈을 빠르게 돌리면 터빈에 연결된 발전기가 함께 회전하며 이때 전기 에너지를 발생시킵니다. 그렇다면 현재 발전 비중이 가장 높은 화력 발전과 비교했을 때 원자력 발전의 장점은 무엇일까요?
우라늄 일 그램은 말이죠, 석탄 삼 톤에 해당하는 그 정도의 에너지를 내요. 그러니까 일 톤짜리 트럭이 세 대 오는 만큼의 에너지를 갖다가 우라늄 일 그램, 우라늄 일 그램 말이죠, 이 손톱만큼도 안 됩니다. 그거 갖고 됩니다. 그만큼 에너지 밀도가 굉장히 높아요. 그러니까 아주 효율적으로 에너지를 쓸 수 있는 것이죠.
원자력 발전의 장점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탄소 배출이 굉장히 적다는 것입니다. 어, 전력 일 킬로와트 아워를 생산할 때 석탄 발전으로 하면 이산화탄소가 구백 그램, 엘엔지 발전으로 하면 사백오십 그램 발생하는 반면 원자력 발전으로, 어, 전력을 생산할 경우 고작 십이 그램 정도의 이산화탄소만 배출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전력 발생 시 탄소 배출량이 중요한 이유는 명확합니다. 바로 인류의 산업 활동으로 지구 온난화가 가속화되면서 이로 인한 자연재해 및 이상기후 등 나날이 기후위기가 심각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기후위기는, 어, 현실화되고 있어요. 예를 들게 되면은 집중폭우 같은 거 이런 거 굉장히 많이 오잖아요. 그리고 여름에도 굉장히 그 온도가 높아져가지고 온열 질환자도 많이 늘어나고 또 사막화가 진행되고 있어요. 북극에 있는 얼음이 다 녹고 남극에 있는 얼음도 녹고 거의 인류의 사-, 인류가 살, 살고 있는 거주지의 대부분이 바닷가에 있기 때문에 만약에 해수면이 올라오게 된다면은 우리는 어디로 가야 돼요?
만약에 이천백 년 돼가지고 우리가 기후위기를 막지 못한다면은 적어도 수억 명의 사람이 이주를 해야 될지 모른다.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나날이 심각해지는 기후변화 및 기후위기에 대응하기 위해 이천십오 년 체결한 파리협정 이후 백이십일 개 국가가 이천오십 년 탄소 중립을 목표로 기후동맹에 가입. 현재는 백사십여 개국을 돌파하며 탄소 중립은 지구적 과제로 떠올랐습니다.
안팎의 어려운 여건에도 불구하고 지난 정부가 이천삼십 년까지 온실가스 배출량을 이천십팔 년 대비 사십 퍼센트 감축하겠다고 국제사회에 약속한 목표를 윤석열 정부는 책임성 있게 준수하고자 합니다.
탄소 중립이란 대기 중의 온실가스 농도가 증가하는 것을 막기 위해 온실가스 배출량은 감소시키고 반대로 흡수량은 높여서 순수 배출량을 영이 되게 하는 것으로 넷 제로라고도 합니다. 현재는 배출량이 흡수량보다 월등히 많아 이대로 이어질 경우 온실가스로 인한 지구온난화와 기후위기로 인류의 생존까지 위협받게 됩니다. 그래서 국제사회는 이천오십 년까지 배출량은 줄이고 흡수량은 높여 온실가스 순배출량을 제로로 만들겠다는 데 뜻을 모으고 있습니다. 이렇듯 탄소 중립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온실가스가 대량 배출되는 화력발전 비중을 줄이고 수력, 풍력, 태양광 같은 재생에너지 발전 비중을 늘려야 하는데요.
재생에너지는요, 다 좋은데 아주 굉장히 큰 약점이 뭐냐면 태양광은 햇빛이 있을 때 나오는 것이고 그 다음에 풍력은 바람이 있을 때 나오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필요할 때 전기를 써야 되는데 그것이 유틸리티라는 개념이에요. 우리가 수도꼭지를 열면은 수돗물이 나오는 게 바로 유틸리티에서 내가 항상 편리할 때 내가, 내가 주인에서 쓰는 거거든요. 근데 이거는 그 반대예요. 물이 나올 적에 기다렸다가 내가 물 받아야 되는 거 똑같거든요.
특히 인공지능과 전기자동차 기술이 폭발적으로 성장하면서 에너지 수요는 더욱 폭증하고 있는데요. 실제로 에이아이와 대화할 수 있는 인공지능 서비스 검색 시 일반 검색보다 무려 열 배나 많은 전력이 소비된다고 합니다.
전기 수요는 앞으로 막대하게 늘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그걸 공급하려면은 재생만 갖고 다 백 퍼센트 공급할 수가 없거든요. 예를 들면요, 프랑스는요, 어, 원전이 칠이고 재생이 삼입니다. 그걸로서, 어, 지금 탄소 중립에 거의 근접해 가고 있고요. 스웨덴 같은 경우는, 어, 재생이 칠이고 원전이 삼입니다. 근데 스웨덴은 말이죠, 이 비율 갖고서 탄소 중립 가기가 좀 어려울 것 같다. 그래가지고 원전을 갖다 더 늘리겠다고 합니다. 이천사십오 년까지 무려 열 기를 갖다가 더 짓겠다고 하니까요.
이천이십이 년 칠월 유럽연합은 원전 산업을 친환경 산업으로 인정했습니다. 탄소 배출을 줄이면서 대량의 전기를 안정적으로 생산하는 방법은 사실상 원전밖에 없다는 것이 국제사회의 인식이라는 건데요. 실제로 최근 미국, 중국을 비롯한 초강대국들은 물론 프랑스, 영국, 스웨덴 등 유럽 선진국들도 원자력 발전을 경쟁적으로 늘리고 있습니다. 특히 세계에서 가장 먼저 탈원전 국가가 된 이탈리아 정부는 최근 소형 모듈형 원자로에 대한 투자를 가능하게 하는 법안을 도입하겠다고 밝혔고요. 원전을 절대 허용하지 않겠다고 선언했던 호주조차도 최근 원자력 발전소 건설을 진지하게 논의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우리 정부도 원전을 주요 발전원 중 하나로 정하고 국내 원전 가동률을 적극 높이고 있습니다.
한국형 녹색 부유 체계에 원전 경제활동을 포함함으로써 원전의 안전성과 환경성을 제고하는 계기가 되는 한편 재생에너지와 원전의 조화로운 활용을 통해서 이공오공 탄소중립 실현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나라는 언제부터 원전 산업을 시작한 걸까요?
우리나라 원자력 역사는요, 상당히 깁니다. 사실은. 아, 제일 처음에 원자력을 갖다가 해야 된다라고 들어오게 된 계기는요, 천구백오십육 년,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육이오 전쟁이 끝난 지 얼마 안 됩니다. 미국의 시슬러 박사라는 분이 아마 미국 정부기관에서 일했던 분 같아요. 그분이 오셔가지고, 아, 한국은 자원은 없지만 인적 자원이 우수하니, 사람들이 우수하니까 이거 기술을 갖다가 배워가지고 이걸로서 필요한 에너지를 공급하라고 설득합니다. 그래가지고 처음 들어온 것이 이제 연구로인데요. 트리가라는 연구로입니다. 그 연구로라는 게 처음에 들어오고, 그 다음에 아, 박정희 대통령 시절에 우리가 큰 석유파동을 겪습니다. 그 바로 그 에너지 위기적이 천구백칠십이 년도에 일어났는데요. 그런 걸 겪고 나서 그때 이제 웨스팅하우스부터 제일 첫 번째 고리 일 호기 도입을 시작합니다. 그래가지고 천구백칠십팔 년도에 고리 일 호기가 처음으로 가동을 하고 제이 차 석유파동이 왔을 적에 고리 일 호기가 당시 전력의 거의 한 구 퍼센트 정도를 갖다가 공급합니다. 그럼을 해가지고 굉장한 도움을 줬죠. 자원이 없는 나라니까 이 원전 갖고 해야겠다 그래서 꾸준하게, 꾸준하게 원전을 갖다가 이제 아, 지어오게 됩니다.
우리나라는 천구백칠십팔 년 사월 고리 일 호기 가동을 시작으로 현재까지 총 이십팔 개 원전을 건설했는데요. 그중 영구 폐쇄가 결정된 고리 일 호기와 월성 일 호기를 제외하고 현재 총 이십육 개 원전이 가동되고 있습니다.
더불어 원전 생태계 복원의 상징이 될 신한울 삼, 사호기가 올해 시월 착공을 목표로 막바지 절차를 밟고 있다고 합니다.
이게 어느 정도인지 조금 설명을 드리자면 세계적으로 봤을 때도 미국, 프랑스, 중국, 러시아 다음으로 다섯 번째로 많은 원전을 안정적으로 운영하고 있는 나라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 발전량은 총 백팔십 테라와트 아워 정도가 됩니다. 전체 전력 소비량의 삼십일 퍼센트에 가까운 그런 수치입니다.
이렇게 차곡차곡 쌓아온 한국형 원전 기술의 우수성을 인정받아 이천구 년 아랍에미리트에 천사백 메가와트급 한국형 신형 원전 사 기를 수출할 수 있었습니다. 이로써 대한민국은 원전 불모지에서 오십 년 만에 원전을 수출하는 나라로 우뚝 섰고 미국, 프랑스, 러시아, 일본, 캐나다에 이어 여섯 번째로 원전을 수출하는 국가가 됐습니다.
한수원은 지난 오십 년 동안 국내와 해외에서 지속적으로 원전을 건설하며 예산과 건설 일정을 준수할 수 있는 사업관리 능력을 키워왔습니다. 이러한 능력 유에이이 바라카 원전 프로젝트에서도 입증되었습니다. 주어진 예산으로 적기에 원전을 건설할 수 있는 역량이야말로 한수원만이 갖고 있는 차별화된 경쟁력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십오 년 만에 대한민국 원전 수출의 새로운 시작이 기대되는 큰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삼월 체코 정부가 두코바니와 테믈린 지역에 천 메가와트급 원전 사 기를 짓는 신규 원전 사업 계획을 발표한 것입니다. 곧바로 대한민국의 한국 수력 원자력이 수주 경쟁에 뛰어들었는데요.
체코 사업은 이십이 년 삼월부터 본격적으로 입찰이 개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십이 년 오월에 윤석열 정부가 출범하면서 원전 수출을 국정과제로 이제 선택을 하였고,
윤석열 정부는 집권 직후 원전을 수출과 경제 활성화 핵심 대책으로 삼겠다는 의지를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아랍에미리트를 포함한 중동과 아프리카, 유럽 시장 등에 적극적인 원전 세일즈를 펼쳤습니다.
지금 세계는 이 원전 수출 시장의 문이 활짝 열려 있습니다. 사우디, 체코, 폴란드, 또 우리 국내뿐만이 아니라 미국 이렇게 해서 지금 탄소 중립을 추진해 나가는 과정에서 이 원전이 중요한 에너지원으로 인식이 되면서 지금 수출 시장이 열려 있습니다. 세계 주요국들이 미래 원전 시장 주도권을 두고 지금 치열한 경쟁을 하고 있습니다. 정부가 여러분의 발목을 잡지 않을 뿐 아니라 저 역시도 또 우리 정부의 고위 관계자들도 이 원전 세일즈를 위해서 백방으로 뛰겠습니다.
특히 이번 체코 원전 수주 과정은 체코 역사상 최대 규모의 투자 프로젝트인 만큼 수주 경쟁이 치열할 것으로 예상됐는데요. 당초 체코 입찰에 한국 수력원자력과 미국 웨스팅하우스, 프랑스 전력공사 세 곳이 도전했지만 지난 사월 웨스팅하우스가 자격 미달로 탈락하면서 한국과 프랑스의 이 파전으로 치러졌습니다.
체코 역사상 가장 큰 프로젝트라는데 어느 정도냐면은 이백 명이 넘는 전문가를 동원해가지고 이 입찰 서류, 입찰 서류가 한 이십만 페이지 정도 됐다 해요. 그러니까 뭐 프랑스가 한 십만 페이지, 우리나라가 한 십만 페이지 됐겠죠. 그걸 갖다가 철저하게 분석을 하고 그 다음에 입찰자들한테 이천칠백 개가 넘는 질문을 던졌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그 입찰 프로세스가 얼마나 꼼꼼했는지 알겠죠. 이게.
프랑스와 이 파전이 결정되면서 정부와 팀 코리아는 본격적인 전면전에 돌입했고 전 부처가 긴박하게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나토 정상회의에 참석하면서 페트르 파벨 체코 대통령과 정상회담을 갖고 신규 원전 사업의 시공 능력과 가격 경쟁력을 갖춘 한국 기업의 참여를 요청했습니다. 그와 동시에 물밑에서도 치열한 수주전이 펼쳐졌는데요. 윤석열 대통령은 안덕근 산업통상자원부 장관을 비밀특사로 파견해서 체코의 페트르 피알라 총리에게 친서를 전달했습니다. 그리고 대망의 이천이십사 년 칠월 십칠일 체코는 대한민국을 신규 원전 건설 사업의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했습니다.
K tomu dodám jednu věc, která je důležitá. Korejská nabídka byla lepší prakticky ve všech hodnocených kritériích.
체코가 공식적으로 발표하는 순간이 있다고 얘기를 들었고, 그게 이제 체코 내각회의 후에 기자회견이 있는데 장관님 집무실에서 저희 뭐 장관님, 그다음에 실국장님, 그리고 관계자들끼리 다 같이 그 체코 방송을 보고 있었습니다.
발표됐을 때 방에 있었던 그 분위기는 어땠었나요?
음. 발표를 하기 전까지 굉장히 조마조마하게 이제 기다리고 있었고 정말 그 입에 침이, 침이 마를 정도로 이제 그 발표하는 순간이 기다려졌었습니다. 그래서 한국이 선정됐다라고 발표하는 순간 다들 일제히 환호성을 질렀습니다.
체코 정부는 두코바니 지역 신규 원전 이 기를 건설하는 사업비가 한화로 약 이십사조 원에 달할 것으로 추산했습니다. 이렇듯 우리나라가 원전 대국 프랑스를 이길 수 있었던 비결은 한국의 우수한 원전 기술뿐 아니라 정부와 팀 코리아의 협상 능력 또한 큰 역할을 했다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금번 우선 협상 대상자 선정은 이천구 년 유에이이 바라카 원전 수주 이후 십오 년 만의 쾌거이며 상업용 원전을 최초로 건설한 원전의 본산지 유럽에 원전을 수출하는 교두보가 마련된 것입니다. 금번 우선 협상 대상자 선정으로 원전 수출의 구분응선을 넘었지만 한수원과 발주사 간 계약 협상이 성공적으로 마무리되어야 내년 삼월경 최종 계약에 이를 수 있습니다. 한국과 체코 모두에게 호혜적인 결과가 나올 수 있도록 계약 협상이 마무리될 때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지난 칠월 이십삼일에는 성태윤 대통령실 정책실장과 안덕근 산업통상자원부 장관 등이 특사단으로 파견돼 페트르 피알라 체코 총리를 만났습니다. 특사단은 팀 코리아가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된 것에 대한 윤석열 대통령의 감사의 뜻이 담긴 친서를 직접 전달하고 후속 조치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더불어 양국 산업부 장관 간 핫라인을 구축하기로 했습니다. 같은 날 윤석열 대통령은 피알라 체코 총리와 직접 통화를 해 이번 사업이 양국 원전 산업의 역량을 증가하는 계기가 될 거라며 함께 세계 시장에 나아가자고 제안했습니다. 오는 구월에는 피알라 총리의 초청에 따라 윤 대통령이 직접 체코를 방문, 원전 프로젝트를 포함한 양국 협력 방안 등을 논의할 계획입니다. 그렇다면 치열한 접전 끝에 원전 강국 프랑스를 제친 대한민국 원전 산업의 저력은 과연 무엇일까요?
기술적으로는 다 비슷해요. 그 안전성이라든가 뭐 성능이라든가 이런 건 다 비슷한데 적기에 그리고 내가 예상했던 예산 내에 이걸 공급할 수가 있는가, 공급을 한 다음에 우리가 설계한 대로 성능을 낼 수 있는가라는 것은 우리가 압도적입니다.
핀란드에 지금 지으려고 하는 것도 자기네들이 예상했던, 예정했던 공기보다 십이 년 넘게 걸렸습니다. 자국 내에 짓고 있는, 자국 내도 하나 짓고 있는데 그것도 십이 년인가 십삼 년 delay 되고 있고요. 우리는 그래도 유에이이에 건설한 걸 보게 되면 거의 우리가 예상했던 그런 공기와 예산을 거의 맞췄어요. 그 신뢰, 약속을 지켰던 그 신뢰가 사실은 우리나라의 큰 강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한국은 전 세계에서 원전 주기기 제작 기술을 보유한 몇 안 되는 국가 중 하나인데요. 그렇다면 우리나라에서 제작되는 원전 기기들은 과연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우리는 원전 핵심 주기기 생산 과정을 직접 보기 위해 경남 창원시에 있는 디에너지 기업을 찾아가 보았습니다.
두산 에너빌리티는 어, 원자력의 소재부터 완제품까지 만들 수 있는 원스톱 어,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업체입니다. 어, 이번 체코 원전 사업에서 두산 에너빌리티는 원자로와 전기발전기를 포함한 주기기를 공급할 뿐더러 시공 분야에서도 대우건설과 함께 참여를 합니다. 아마 어, 저희 두산 에너빌리티의 역대 원자력 사업 중에 최대 규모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현재 디에너지 기업은 국내 유일의 원전 주기기 제작 기업으로 협력사와 함께 현재까지 총 삼십사 기의 원자로와 백이십사 기의 증기 발생기 등 핵심 기기를 국내외에 공급해왔습니다.
예, 지금 이 제품은 신한울 삼 호기 원자력 발전소에 이제 나중에 설치가 될 그 기기 중에 증기 발생기라는 기기입니다. 나중에 이제 제작이 완료가 되면 내부에 이제 튜브라든가 열교환이 필요한 튜브라든가 많은 부착물들이 붙습니다. 그러면 이제 사람이 안쪽에 접근을 할 수가 없거든요. 그렇게 근데 이제 내부 검사를 하기 위해서 지금 제품 외면에 어, 검사를 하기 위한 입구를 만드는 핸드홀이라는 노즐을 지금 자동 용접을 해서 제 셀에 용접을 하고 있는 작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특히 디에너지 기업은 체코 현지 자회사인 디스코다 파워에서 원전의 터빈을 제작 공급하는 것을 제안하여 체코 정부로부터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또 기업이 보유한 무탄소 발전 기술들을 체코 자회사에 제공함으로써 그 지역 경제를 활성화하고 이와 더불어 체코를 유럽의 무탄소 발전 전초 기지로 부상할 수 있도록 하겠다는 계획입니다.
따라서 이번 체코의 우선협상 대상자를 통해서 우리의 경쟁력을 이미 널리 알렸기 때문에 향후 남아있는 유럽에 수출을 추진하고 있는 네덜란드라든지 스웨덴, 그리고 폴란드 등에서 좋은 성과가 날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할 예정입니다.
정부와 팀코리아는 앞으로도 긴밀한 합동작전을 펼쳐나갈 계획인데요. 이번 체코 원전 수주를 발판 삼아 대한민국 원전 산업이 유럽 시장을 정복할 수 있을 거라는 기대도 커지고 있습니다.
정부는 이 성과를 제이, 제삼, 제사의 원전 수출의 성과로 이어가기 위해서 다양한 노력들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특히 원전 산업을 주력 수출 산업화로 육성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논의하고 있는 유망 수출국들이 있습니다. 그 유망 수출국들과는 원전 관련된 협의에 이제 속도를 내고, 그 다음에 신흥시장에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우리 기업들이 진출할 수 있는 우호적인 환경을 조성할 계획입니다.
한수원은 정부 정책에 발맞추어 이천삼십 년까지 열 개의 원전을 수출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유럽은 상용 원전의 발상지로서 원전 기술에 대해 매우 높은 기준을 갖고 있기 때문에 진입장벽이 상당히 높습니다. 따라서 유럽으로부터 원전 기술을 도입한 한국이 역으로 원전을 유럽으로 수출한다면 이는 한국 원전 기술의 신뢰성과 경쟁력을 전 세계에 알릴 수 있는 중요한 계기가 될 것입니다. 이런 측면에서 체코 원전 신규 프로젝트는 단순한 성과를 넘어 한국 원전 산업의 글로벌 입지를 확고히 하는 데 중요한 의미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한국 수력원자력은 협상 대응 티에프를 발족하고 계약 협상을 위한 본격적인 준비에 나섰습니다. 정부도 우리 원전 산업이 정권의 성격에 영향을 받지 않도록 제도적 기반을 마련하기로 했는데요. 이에 따라 원전 산업 지원 특별법 제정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아직은 내년 삼월 최종 계약을 앞두고 있는 상황인데요. 끝까지 이번 성과를 잘 마무리하고 정부와 관련 기관들이 기대하는 대로 이번 원전 수주가 우리 산업과 지역 전체에 큰 경제적 효과를 불러일으킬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라봅니다.